호박식혜 만든다고. 와, 호박 아직도 괜찮다. 어, 이거 다 넣을 거야? 많지? 호박 삶았습니다. 어, 갈아줍니다. 도깨비 방망이로.
뭐든 상관없어.
어, 맞다.
갈아볼까요?
예, 미스게 갈아도 되고. 확 갈아줍니다. 엿기름, 엿기름입니다. 물에 불려 놓습니다. 이렇게 물에 불려 놓은 엿기름을 삼배 주머니에 넣어서 밥을 한 전기밥솥에 삼배 주머니를 넣어서 일곱, 여덟 시간만 두면 됩니다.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더 오래 두어도 됩니다. 밥솥 저 밥통, 아, 저걸 버린 게 너무 아쉽다. 진짜. 밥하고 밥한 여기에다가 엿기름 넣어놓고. 니는 밥알이 많은 게 좋아?
아니.
나도 싫어하는데.
근데 이따가 여기에 물을 좀 더 붓고 끓일 거니까.
음.
음.
이제 밥솥에, 전기밥솥에 넣은 지가 일곱, 여덟 시간이 지났습니다. 열어봅시다. 이게 밥을, 밥을 먼저 하고, 그리고는 이제 보온으로 넘어가면 이 엿기름을 삼배 주머니에 넣어서 넣어, 넣어 놓고 네 시간, 다섯 시간만 지나면 밥알이 하나, 둘씩 떠오르는데 보통 일곱, 여덟 시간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엿기름 자루는 건져내고, 자, 건져내보자. 건져놓고 이거는 통은 이제 끓일 통에 조심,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시골에 오니까 또 호박이 있어서 호박식혜 만들어 봅니다. 동생이랑 합작으로 해서 만듭니다.
엿기름도 많았고 밥알도 많고 하니 물을 조금 더 추가해서 끓입니다. 저는 밥알 어릴 때 진짜 밥알 싫어했는데 크니까 그나마 <laughs> 밥알 먹어지더라고요. 사실. 국물만 좋아했어요. 국물만. <laughs> 이제 끓입니다.
너무
끓기 시작했습니다. 바글바글바글 바글바글바글. 아, 냄새 좋다. 이제 엿기름이 달지만은 엿기름만 해가지고는 그렇게 맛이 좋지는 않습니다. 해서 거품은 걷어내고 설탕을 넣습니다. 설탕이 들어가야 맛이 좋아집니다. 거품은 걷어냅니다. 저, 어, 이제 설탕 일단은 이게 진짜 솥이 크거든요. 엄청난 양. 여기에 일단 먼저 오백 그램을 넣어봅니다. 오백 그램 설탕 넣고, 나는 크게 안 단 걸 좋아하는데 동생은 또 다 일 킬로그램 여차해서 일단 끓이고 난 뒤에 맛을 보고 난 뒤 추가로. 정말 이만, <laughs> 이만큼 많이는 처음 해보니까 저도 감을 모르겠네요. 오백 그램 일단 설탕 들어갔습니다. 음, 이제는 늙은 호박, 갈았는 늙은 호박 넣어줍니다. 단호박보다는 색상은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지만 몸에는 늙은 호박이 훨 좋습니다. 그 언제 일일이 하노 부뿌려라.
그리 생각합니다.
<laughs> 부어버려. 조심조심. 우와, 지금은 색깔이 예쁜데 같이. 우와, 다 넣었습니다. 와, 오늘 늙은 호박도 많이 넣었어요. 색상이 아주 예쁘고 정말 이거 호박식혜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제 일단은 끓여볼게요. 완성했습니다. 호박식혜 한번 보자. 맛을 조금.
음. 아, 맛있어요. <laughs> 아주 맛있어요. 완성! 식으면 식혜는 냉장 보관해서 시원하게 드시면 더 맛이 좋답니다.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